사실 이 유튜브에 대해서 제가 요즘에 좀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어제 생방 조금 찍으면서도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어, 제 유튜브 초창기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 아직도 닉네임 기억하고 다른 워프레임 방송인들 유튜브 가면은 정말로 많이 보여요. 근데 이거 얘기를 좀 해드리면, 나한테 유튜브 인트로를 만들어 달래, 편집을 해달래, 인트로를 넣고 편집을 해서 오 분 내로 영상을 만들어 달라, 이 두 가지가 그거였어요. 근데 얘기를 한 개 해드릴까요? 인트로 넣는 영상들 대부분은 영상이 상당히 길다? 생각해보면 오 분 내로 영상을 찍는데 인트로까지 넣어버리면은 인트로 영상이 인트로를 어떤 식으로 만드냐에 따라서 적으면은 십 초 내로도 끝날 수 있는데 길면은 인트로 영상만 일 분씩 걸릴 수도 있어. 근데 인트로 영상을 찍어, 인트로 영상을 만들어 달라, 인트로 영상 넣어달라 해놓고는 영상은 오 분 내로 끝내달라. 그러면 실질적인 영상 시간은 삼 분도 안 걸려야 되거든요. 인트로 outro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영상이 그만큼 영양가가 떨어지게 돼. 영상을 길게 찍는 건, 제가 영상을 길게 찍는 건 일단 내가 할 말이 많아서 그런 것도 있어. 근데 영상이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요점만 얘기하게 되고 디테일하게 보지를 못해요. 그래서 나는 <coughs> 솔직히 제가 영상 보는 스타일을 얘기해 드릴게요. 본인이 영상 보는 스타일에 따라서 본인이 유튜브 활동이나 영상 제작 활동에 참여했을 때 영상이 어떻게 달라지냐가 바뀌어요. 나는 어떤 식으로 영상을 봐냐면은 이제 쉬는 날에 혹은 이제 워프레임을 예를 들면 워프레임에서 노가다 하면서 옆에 이제 모니터 띄워놓는 거예요. 휴대폰에 띄워놓든지, 지금은 듀얼 모니터야지 옆에 모니터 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옆에 여기 모니터를 띄우는 거지. 옆에 모니터를 띄워가지고 옆에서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뭐 방송 틀어놓든지 인터넷 틀어놓든지 아니면 뭐 노래 틀어놓든지 뭐 애니메이션 틀어놓을 때도 있고 만화를 보면서 할 때도 있고 틀어놓고 게임을 해요. 아니면 틀어놓고 뭔 짓을 하고, 밥 먹을 때도 유튜브 보면서 밥을 먹어요. 그러니까 밥을 이제 혼자서 먹을 때 좀 심심하다, 음식 보-, 음식을 항상 이제 간단하게 끼니 때우니까 그 보면서 뭐 먹고 싶다 혹은 뭐 영상 보면서 먹고 싶다 할 때는 유튜브 틀어놓고 먹거든. 그, 그게 남들 영화 보면서 밥 먹을 때 저는 이제 그냥 남들 다른 사람들 게임 방송이나 인터넷 방송하는 거 보면서 밥을 먹어요. 어. 그런 식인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유튜브나 그런 영상들이 길면 길수록 이득이야. 그게 사실상 긴 영상을 많이 올리시는 유튜버분들, 유튜버분들 뿐만 아니라 개인 방송 하시는 분들을 저는 좋아합니다. 대표적인 예시가 제가 전에도 영상 편집 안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할 때 모동님 얘기를 했죠. 모동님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그래서 그래요. 정말 방송에 대해서 열정이 있으신 분이고, 영상을, 긴 영상을 올려도 그거를 많이 올려. 하루에 게임을 막 이 부, 삼 부씩 하면서 하시잖아요, 그분이. 그러면은 일 부에 만약에 두 시간 게임을 하면은 두 시간 분량 영상, 영상 삼십 분짜리 총 네 편이 올라와, 유튜브에. 그게 일 부, 이 부, 삼 부 했던 게임들 다 올라와요. 만약에 사 부, 오 부까지 했다 올라오고, 그 다음에 노가리나 이런 것들 있으면 올라오고, 만약에 시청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뭐 하이라이트 영상 만들어주다 그거 올라와요. 볼 게 상당히 많단 말이야. 오히려 이런 분들 채널의 장점은 많다. 단점이 뭐냐면은 한 영상을 놓쳐버리면 영상이 밀려버려요. 그래서 결국에는 보는 영상들을 보게 됩니다. 이 바-, 비-, 비슷한 예시로 풍월량님도 있고 다른 분들도 많고. <coughs> 근데 편집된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울산 큰고래님 스타일이에요. 울산 큰고래님도 영상을 하루에 두 편에서 한 편 정도 올리신단 말이에요. 많으면 세 편. 근데 올리시면 보면은 보통은 이제 이십 분, 뭐 짧으면은 십 분 내로도 만들어져 영상이. 그런 영상들을 올라옵니다. 그거를 보는 거지. 그런 영상들은 장점은 밀릴 일이 없어요. 그리고 뭘 했는지 요점만 확실하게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확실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영상 타임도 짧아지고. 솔직히 얘기하면 울산 큰고래님이 찍으신 영상들을 실제 생방송으로 보거나 풀로 보게 되면은 그만큼 좀 타임이 루즈되는 시간도 많아요. 특히나 그분은 멤버 활동을 하기 때문에. 근데 그만큼 루즈되는 시간을 포함을 하게 되면은 영상이 두 시간, 세 시간, 길게 네 시간, 다섯 시간까지도 가, 영상이. 그럼 하루에 다섯 시간 분량이 올라온단 말이지. 그렇게 되, 그렇게 되지, 되면은 이제 영상이 밀린단 말이야. 그래서 영상이 밀리진 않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분 영상만 구독을 했을 때는 하루에 볼 수 있는 영상량이 이만큼밖에 안 되는 거지. 사실상 제가 아침 먹으면서 울산 큰고래님 방송을 봐도 울산 큰고래님 방송은 다 봐요. 아침에 유튜브 영상 올라온 거. 울산 큰고래님 유튜브 올라온 걸 다 보고 점심 때부터는 이제 머동님 방송이나 풍월량님 방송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 융양용님 방송을 볼 때도 있고 그런 식으로 되는 거지. 일단 저도 개인 방송이나 이런 거를 영상이나 이런 거 자주 보니까 그런 식이에요. 그 오 분 십 분 내로 만들어진 영상도 이런 장점이 있고 긴 영상은 긴 영상대로의 장점이 있어. 그리고 웃긴 거는 옥냥님이라고 있어요. 그분 이제 블리즈드 게임들 특히나 이제 하스스톤이나 히오스를 좀 자주 하시는 분인데 히오스라고 하면은 또 침착맨님이 나와 있어요. 어, 침착맨님과 옥냥님의 방송 스타일, 아, 방송이 영상 스타일은 정반대야. 왜냐? 일단 침착맨님 방송을 예를 들면은 침착맨님은 풀 영상이 올라옵니다. 풀 영상이 올라오고 그 풀 영상에서 게임을 했다 그러면 게임을 했는 삼십 분 분량만 빼옵니다. 하스스톤을 만약에 침착맨님이 열 시간을, 아, 열 시간에 그 다섯 시간을 했다. 다섯 시간 영상을 어, 두 시간으로 줄여요. 두 시간으로 줄여서 그거를 이제 삼 부작으로 나눠가지고 올라옵니다.
다섯 시간짜리 영상을 풀로 올리지 않는다고. 물론 다섯 시간짜리 영상을 풀로 올립니다. 방송본이라고 하면서. 근데 그걸 빼고 방송본은 이제 뭐 도네이션 나온 거라 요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데 게임을 했던 그 분량만은 또 따로 뽑아서 올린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침착맨님이 졌는 것도 올라오고 병크 했는 것도 올라오고 온갖 게 다 올라와. 근데 옥냥님 영상은 반대예요. 옥냥님 영상은 진짜 플레이 해가지고 재밌는 것만 올려. 예를 들면 하스스톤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레전드 플레이를 뽑았던 것들만 나옵니다. 그래서 뭐 그냥 평범한 게임이다 그러면은 잘 안 올리고, 만약에 뭐 이제 특별하게 했다, 예를 들면 뭐 알피엠 딸딸이 덱 뭐 이런 걸 해가지고 이겼다 그러면은 그런 영상 유튜브가 올라와요. 그래서 트위치에서 보시는 분들도 유튜브에 올라올 거다 싶으면은 유하를 외치게 되죠. 유튜브 hi라는 뜻. 뭐 그래서 정반대야. 그래서 옥냥님 방송 보시면은 댓글로 이런 것들 많이 올라옵니다. 특히나 이제 이번에 나온 그 언차티드 포, 그 디엘씨 영상들에 이런 댓글이 좀 많이 달렸는데, <coughs> 풀 영상을 보려면은 생방송으로 봐야 되는 것밖에 답이 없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풀 영상을 보고 싶은 사람들도 있고 짧게 만든 거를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나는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해요. 내가 편집을 하게 되잖아요. 편집을 하면 어떤 식이냐면은 똑같은 워프레임 유튜버분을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은 저는 진짜 복형님, 엔도띠님이랑 똑같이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coughs> 사실상 엔도띠님이 유튜브에 잠깐 쉬겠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유튜브 편집하면서 어떻게 편집할까에 대한 아이디어 때문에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는데 추가로 유튜브 영상 올려도 댓글이 좀 멀쩡하게 안 달린 경우가 많거든. 그럴 때 정말 스트레스를 받는데 그런 것들을 반복하게 되면서 좀 영상 편집을 좀 쉬고 생방송 위주로 돌린 거죠. 나도 하고 싶은 게임을 하고 워프레임 좀 쉬고 이제 뭐 배틀그라운드라든가 이런 게임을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셨고, 그런 식이야. 결국에는 편집을 하는 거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 노력도 많이 들어가요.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 돈도 들어가요. 제가 <coughs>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나는 일단 영상 편집 많이 안 하는데 포토샵 자주 만지고요. 그 다음에 영상 편집도 일단은 필요하면은 해요. 예전에는 무비메이커로 간단하게 떼오는데 무비메이커로 뽑으니까 영상 화질도 별로고 일단 별로, 전체적으로 별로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는 좀 멀쩡한 걸 뽑자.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에펙, 에펙이래. 그 프리미어를 쓰기 시작했어요.
프리미어를 썼는데 지금 프리미어 제가 영상 편집을 많이 안 하는데 돈 내는 거 보니까 한 달에 사만 원씩 빠져나가더라고. 한국에서 삼만 오천 얼마로 빠져나가는데 이게 미국 환율로 바꿔버리니까 사만 원 정도가 빠져나가요. 사십 달러가 빠져나가. 한 달에 사십 달러 빠져나가는데 제가 유튜브 수익이 석 달에 백 달러가 들어와요. 석 달에. 지금 현재 수익 기준으로 제가 <coughs> 일 년 동안 하면서 이백이십오 달러를 벌었어요. 그거를 들어와가지고 유튜브에 새로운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워프레임에 조금 돈을 투자를 했어요. 그 이백 달러를. 그리고 새로운 게임에 투자를 했고, 그거 말고 이제 이번에 그때 수익을 받은 상태에서 그 다음 수익이 팔월까지의 수익인데 팔월까지의 수익이 석 달 동안 모았는데 오월부터 석 달 동안 오월부터 석 달 동안 모은 게 백 달러였어요. 지금 백 달러 들어와가지고 그걸로 데스티니 투를 샀고요. 데스티니 투, 에, 데스티니 투 사고 남은 돈을 워프레임 프라임 액세스를 지를 수 있지만은 워프레임 프라임 액세스를 지르지 않고 사-, 차라리 니드 포 스피드 페이백을 사고 워프레임 프라임 액세스를 안 지른 대신에 그 프라임 부품들을 직접 모아가지고 해야겠다, 이렇게, 어, 플레이를 직접 벌든지 해서 이렇게 결정을 한 거고, 대충 이해하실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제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은 이해력 빠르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만은 이런 식이야. 뭐 어쨌든 간에 수익이 석 달에 백 불이야. <coughs> 석 달에 백 불인데 한 달에 사십 달러씩 빠져나가면은 사십 달러면은 석 달이면은 백이십 달러거든요. 오버잖아. 넘어가요. 그게 제가 사실상 제 통장 잔고에서 돈이 제일 많이 빠져나갔던 게 과거를 전부 다 포함을 해도 스포티파이보다도 그 다음에 오리진 액세스 있잖아요. 오리진 게임들 전부 다 하-, 플레이 해볼 수 있는 것들, 오리진 액세스보다도 훨씬 더 돈이 많이 빠져나간 거야. 사실상 오리진 액세스 한 달에 오 불 빠져나가고 뭐 세금 붙어서 육 불 빠져나간다 치고, 스포티파이 동생이랑 저랑 쓰거든요. 그거 해가지고 합쳐서 학생용으로 이십 달러인가 삼십 달러가 빠져나갔어요. 근데 이거는 사십 달러씩 빠져나가거든, 편집은. 이 결국에는 제가 도저히 못 참고 이 편집하는 프로그램을 조금 이제 좀 줄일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두 달에 한 번 정도를 돈을 내려고 이제 일단 취소를 했어요. 그래서 따로따로 짤짤이로 내는 식으로 바꾸겠다라고 우리를 넣었는데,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편집을 하는 게 돈도 많이 든다. 그래서 시간도 많이 들어요. 두 시간짜리 영상을 편집한다고 하면은 두 시간짜리 영상을 풀로 봐야 돼. 풀로 보는 걸로도 모자라서 내가 이렇게 편집을 하면은 편집하면은 편집 끝나면은 만약 편집 끝난 게 삼십 분이다. 삼십 분짜리 또 봐야 돼요. 그러면은 그렇게 따졌을 때 두 시간 삼십 분이 걸리잖아. 두 시간짜리 영상을 삼십 분을 만드니까 두 시간짜리 영상 다 보는 거, 삼십 분짜리 영상 다 보는 거, 두 시간 삼십 분이 걸려요. 그냥 그 상태에서 영상을 편집하는 시간도 있잖아. 편집하는 시간이 단순하게 컷하고 붙이고 컷하고 붙이고 이것만 해도 두 시간이 걸려. 두 시간짜리 영상에서 영상을 자르고 붙이고 하는 데만 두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은 총 네 시간 삼십 분이 걸리지. 네 시간 삼십 분에서 만약에 여기 특수효과 넣고 뭐 자막 넣고 하잖아. 자막 넣는 데는 한 시간이 걸려요. 영상에 반 시간 정도가 걸려. 한 시간 추가해서 다섯 시간 삼십 분입니다. 그러면 특수효과 넣는 거는 얼마나 걸리냐? 특수효과 넣으면은 그것도 한 시간이 걸려요. 두 시간짜리 영상이 한 시간이 걸려요. 네 시간짜리 영상에는 두 시간이 걸려요. 그럼 한 시간 또 추가하면은 여섯 시간 삼십 분이 걸립니다. 하루 반나절을 써가지고 영상 한 개 만들 수가 있어요. 반나절 이상을 쓰지. 한 시간 더 쓰니까. 아, 한 시간에 삼십 분 더 쓰니까. 그리고 이제 유튜브 영상 올리는 겁니다. 이거 시간 오래 걸려요. 돈도 많이 들고. 그래서 사실상 유튜브를 편집을 하는 편집자를 고용을 해요. 많은 분들이. 아니면은 유튜브를 올린다고 하더라도 진짜 하루에 두 편 정도 올리고 이십 분짜리 영상. 많이 안 올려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조금 영상을 내가 볼 때 유튜브에서 영상에 대해서 지적을, 영상 길이에 대해서 지적하시는 분들, 영상 편집에 대해서 지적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영상을 올려보시지 않았어요. 영상을 한번 올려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느낍니다. 아, 영상을 올리는 게 이렇게 힘들구나. 사실 제가 영상 편집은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영상 편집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영상들이 밀려요. 왜 밀리냐? 어려웠거든, 이게 영상 편집 자체도. 그리고 올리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려요. 삼십 분짜리 영상 올리는데 두 시간 걸린다니까. 두 시간짜리 영상 올리면은 네 시간 걸리고 있어요. 혼자서 유튜브 돌아가고 인터넷 비용 또 나오잖아. 거기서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요. 유튜브 하려고 제가 이, 이, 지금까지 유튜버로 번 수익이 삼백 달러야. 일 년 반 동안 하면서 번 수익이 삼백 달러인데 유튜브에 투자한 돈이 얼마냐면은 삼천 달러가 넘어가요. <coughs> 사실상 이거 컴퓨터만 해도 천 달러지. 컴퓨터에 부품 끼웠잖아요. 그 천 달러 정도가 돼. 천 달러 이상일 거야. 내가 볼 땐 천오백이야. 천오백 달러인데 여기서 추가로 만약에 이제 유튜브에서 투자했던 지금 게임들 사는 것들 전부 다 포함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더 훨씬 더 많이 나와. 내가 볼 때 최소로 잡으면은 한 육천 달러 정도 썼어요. 육천 달러. 육천 달러면은 한국 돈으로 계산하면은 백 달러가 십만 원이니까 천 달러 백만 원이거든요. 육천 달러면 육백만 원 썼어요. 방송에만. 방송에 육백 달러 써가지고 삼십만 원 벌었습니다. 이득입니까? 이득 아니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할 때 시간과 노력과 돈 투자에 비해서 수익이 안 나온다라고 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십 년 동안 한 사람들은 그 수익이 쌓인단 말이야. 예, 투자 금액도 쌓이지만 수익도 쌓인단 말이야. 예를 들면은 지금 내가 일 년 차인데 육천 달러 썼고 삼백 달러를 벌었어요.
내가 십 년째가 되면은 이 수익은 계속 늘고 투자 금액은 점점 준단 말이야. 그게 결국에는 내가 십 년 차가 됐을 때는 유튜버에는 만 달러를 썼지만은 실질적으로 수입을 얻는 거는 십만 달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나는 거기서 이득을 훨씬 많이 보잖아. 그런 식으로 될 수가 있단 말이야. 어디까지나 예상이고 가설입니다. 가설. 내가 그렇게 성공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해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가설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장기간으로 보고 방송을 시작해야지, 아니면 못해요. 특히나 제 방송은 수익을 정말 유튜브 광고 수익만 받고 후원 수입은 일절을 받지 않습니다. 트위치로는 돈을 아예 안 받는다고 봐도 돼요. 제가 사실상 트위치에 후원을 해달라고 해도 여러분들 대부분 다 미성년자라는 거를 감안한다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돈을 뭐 후원을 안 해준다에 대해서 딱히 불만을 가지진 않아요. 근데 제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불만을 내세울 거면은 수익, 에, 그 후원 정도는 할 수 있잖아. 후원을 하고 불만 얘기하면 내가 거기에서 맞춰주겠다. 니 돈을 낸 사람이니까. 내 영상을 보기 위해서 내 돈을 냈는데 그러면 돈을 낸 사람을 위주로 좀 해줘도 되잖아. 물론 그게 차별이 될 수가 있지만은 만약에 프라임 액세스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다, 프라임 액세서리 보고 싶다, 프라임 액세서리 사라 하면서 나한테 오만 원을 줬어요, 이분이. 그러면은 프라임 액세스 가격이 오만 원이잖아. 그러면 나는 프라임 액세서리 충분히 질러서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해줄 수가 있다고. 근데 프라임 액세스를 지를 돈을 일절 주지 않으면서 프라임 액세스 리뷰해달라. <coughs> 리뷰해주고 싶은데 그 거기 리뷰를 하기 위해서 쓰는 돈은 누가 내는데? 내가 내잖아요. 내 게임 캐릭터야. 근데 내 게임 캐릭터인데 그거를 내가 내 돈 내고 사면은 뭐 물론 내 돈 내고 사는 게 맞는데 저는 딱히 안 사도 되는데 그걸 사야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손해를 보잖아. 차라리 후원을 하고 하지, 아니 본인이 직접 그걸 해가지고 리뷰를 해보시던가. 그런 식으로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많은 분들이 새로운 워프레임, 신규 워프레임 리뷰를 원해서요. 그 사실 워프레임 방송인뿐만 아니라 워프레임뿐만 아니라 지티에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coughs> 오늘도 이제 제가 울산큰고래님 방송을 본, 봤는데 비행기 업데이트를 했잖아요. 이번에 지티에이에서 비행기로 컨텐츠를 했어요. 오늘 에어쇼라는 컨텐츠를 했는데 이 컨텐츠를 위해서 어떤 그 멤버분 한 명이 비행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비행기가 없으니까 울산큰고래님이 비행기 없는 애들 다 나가라 했는데 그분 나가려고 했는데 시청자분이 십만 원을 쏜 거야. 사라고. 십만 원으로 지티에이 파이브 메갈로돈 샤크 카드 지르면은 충분히 비행기 살 수 있고 비행기 풀옵션 할 수 있으니까 이걸로 경납고 사고 비행기 사고 풀옵션 만들어라 하면서 십만 원을 딱 쐈어요. 십만 원 쐈으니까 그걸로 카드를 사가지고 지티에이 현질을 해가지고 이제 산 거지. 그분은. 그런 식이야. 현질을 하, 현질을 강요를 하실 거면은 그만큼의 돈을 투자를 하라. 그 다음에 영상 편집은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이게 제가 <coughs> 나도 솔직히 유튜브 처음 볼 때는 영상 편집 별거 아닌 줄 알았어. 그리고 저랑 같이 이제 좀 노는 친구 중에 한 명인 이제 인터픽스라는 친구가 있단 말이에요. 이 친구가 이 친구가 보면은 영상 편집을 하는 친구예요. 이 친구 유튜브 가보면 영상 편집을 하는 것들이 올라와요. 난 이 친구가 처음에는 영상 편집 별거 아닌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영상 편집할 때 방해 좀 많이 했어. 같이 놀자 하면서 꼬드기 같아서. 지금 어떠냐면은 영상 편집 어렵구나. 그래서 꼬드겨요. 영상 편집 힘드니까 좀 쉬라고. 또 꼬드기는 건 똑같아. 근데 입장이 달라지나. 예전에는 영상 편집 그 단계 좀 얼마나 힘들다고 라고 했는데 지금은 영상 편집 힘드니까 좀 쉬라고 꼬드기는 거야. 거기서 차이가 보이는 거죠. 이런 것들은 직접 해봐야 돼요. 테니스 처음에 제가 시작할 때 테니스 별거 아닌 줄 알았습니다. 테니스 해봐야 막 공 치면 끝이지. 테니스 실제로 해보니까 어떠냐면은 벽치기로, 제가 한국에서 테니스 시작했을 때는 벽치기로 시작을 했어요. <clears throat> 벽에 테니스 공을 치는데 사실상 테니스 공 치는 게 제일 어려워. 초반에 기초, 지초이긴 한데 공이 어려운 이유가 이게 벽을 이제 회색으로 두고요. 만약에 내가 공을 쳤어. 공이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튕겨져 나와요. 이거 뭐 과학 시간에 배웠죠? 이 각도와 이 각도는 똑같습니다만은, 근데 이게 공을 칠 때 테니스 라켓은 조금 달라요. 라켓이 요렇게 돼 있거든요. 한 개는 밑으로 가 있고 한 개는 위로 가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엮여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공을 치면은 이게 라켓의 공이 어떻게 맞느냐에 따라 달라요. 라켓의 공이 일정에 맞아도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이렇게 튕겨나갈 수도 있고 이렇게 나갔을 때 이렇게 튕겨나갈 수 있어. 결국에는 공의 회전에 따라서 또 튕기는 게 다르단 말이야. 그럼 내가 만약에 공을 이제 뒤로 회전하는, 그러니까 공이 이제 땅바닥에 닿았을 때 멈추게 하는 슬라이스로 공을 때려버리면은 벽에 맞았을 때는 공은 빠른 속도로 직진하게 돼요. 슬라이스로 살짝 여기, 여기서 딱 때려서 여기 이렇게 맞췄는데 공은 이만큼 세게 나갑니다. 반대로 내가 드라이브를 때려버리면은 드라이브는 공이 앞으로 회전을 해요. 그리고 공이 앞으로 회전한 만큼 땅바닥에 닿으면은 낮게 튑니다. 벽에 튕기면 어떻게 되냐면은 공이 앞으로 튀니까 공이 맞으면은 늦게 튀어나와요. 이렇게 여기서 쏴가지고 열로, 열로 갑니다. 탑스핀이라고 또 있어. 탑스핀은 땅바닥에 닿으면은 높게 튀어요. 공이 마찬가지로 앞으로 튑니다만은 약간 공이 위쪽으로 가면서 앞으로 튀기 때문에 땅바닥에 닿았을 때 위로 튀어요. 근데 벽에 맞으면은 땅바닥으로 튑니다. 땅바닥으로 튀어가지고 바로 제 눈앞으로 확 날라올 수도 있어. 탑스핀 잘못 때리면은. 이런 것들이 있어. 이게 테니스, 저도 처음에 테니스 별거 있겠냐, 테니스 조법 아니냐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야. 막상 해보니까 다르단 말이야. 테니스는 정말 힘들고, 테니스를 현재 제가 한 오 년보다 더 했지, 거의 육 년 차거든요. 지금 육 년 차 테니스를 플레이함에도 불구하고 힘들어. 특히나 이제 동아리로 하는 테니스 팀에서는 내가 프로격으로도 못 들어가고 약간 이제 아마추어나 세미 프로 정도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라 가지고 솔직하게 올해 테니스부를 들어갈까 그것도 고민이 많이 돼요, 사실은. 그런 상태인데 테니스도 이렇게 힘든데 영상은 얼마나 힘들겠냐. 앉아서 하는 것, 앉아서 하는 거지만은 사실 그거랑 똑같아요. 스타크래프트 별거냐 하는데 스타크래프트 막상 해보면 힘들잖아. 히오스도 마찬가지고 오버워치도 마찬가지고 레인보우식스도 마찬가지고 지티에이도 마찬가지예요. 지티에이도 비행기 조종거 별거 있냐, 운전 별거 있냐 하는데 막상 해보면 어렵거든. 솔직히 저 지금 제가 운전면허증 있잖아요. 운전면허증 있어서 운전하고 다니잖아요. <clears throat> 운전면허증 있어도 고속도로 운전 별거 있냐, 그냥 씨발 존나 밟으면 되지 이라고 했는데 고속도로 가면 존나 힘듭니다. 밟는 것 자체가 발목이 아파 일단은. 뭔지 알겠죠? 그리고 이게 너무 확 밟아보면은 급발진하니까, 급발진하면은 또 타이어 돌아가지고 타이어 펑크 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속도 오히려 더 안 나니까 슬쩍슬쩍 밟아야 돼요. 이거 힘 조절하는 것도 힘들고, 핸들 이거 조절한 것도 내가 잠깐 살짝만 꺾어버리면 차가 확 돌아가 보니까 이것도 힘들고, 그래서 내가 돌린다고 확 꺾어버리면, 너무 확 꺾어버리면은 오히려 역주행하게 차선을 바꿔버릴 수도 있고, 너무 덜 돌리면은 옆에 다 같이 도는 차량이랑 부딪힐 수도 있고, 실제로 부딪힌 적, 부딪힐 뻔한 적 몇 번 있습니다. 사실 운전하면서 사고 날 뻔한 적 많아요. 고작 이제 일 년째 운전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직접 해봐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영상 찍었는데, 뭐 사실 영상 이렇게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한 소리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조금 이제 속풀이를 하고 싶었어. 나는 여러분들이 이걸 좀 알아주셨으면 한다. 어. <coughs> 한마디로 이제 어려운 걸 좀 알아달라 이런 거죠. 많은 분들이 어렵지 않다 생각하시기 때문에 어, 조금 이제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예. 뭐 여기에서 여기까지 영상 찍고 마치도록 할게요.